도깨비 살려!
글, 그림, 무돌.
나는 도깨비야. 예전에는 예쁜 사기 그릇이었어. 깨지고 낡아 산에 버려진 뒤 오랜 시간이 흘러 도깨비가 되었지. 심술을 잘 부리니까 사람들은 날 싫어해. 지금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내려가는 길이야. 마을에서 구수한 메밀묵이며 금방 쪄낸 따끈따끈한 시루떡, 시큼한 막걸리 익는 냄새가 여기까지 솔솔 풍기고 있어. 그 중에서도 나는 메밀묵을 가장 좋아하지. 마을에 다다를 무렵 커다란 당산나무 할머니가 날 불러세웠어.
도깨비야, 오늘은 또 어디를 가는 게냐?
구수한 메밀묵 냄새가... 아, 나는 여기까지 말하고 침을 꿀꺽 삼켰어. 도저히 못 참아서 마을에 가요.
마을은 네가 갈 곳이 못 된단다.
메밀묵만 조금 먹고 올 거예요. 참견 마세요. 나는 툴툴대며 당산나무 할머니를 피해 마을로 갔어. 당산나무 할머니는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늘 온갖 음식을 해서 바쳐. 그러니 내 마음을 절대 알 리가 없지. 짹짹짹짹, 꽥꽥. 새 울음소리가 귀가 아플 만큼 시끄럽게 들려왔어. 주변을 둘러보니 소떼들이 서있지 뭐야? 아이, 조용히 좀 해! 내가 소리쳤지만 소떼들은 들은 채도 하지 않고 계속 울어댔어. 짹짹! 도깨비가 마을로 들어왔다! 시끄러운 소떼들 소리에 주변에 있던 장승 아저씨가 날 발견했지.
이놈! 너는 도깨비가 아니냐? 마을에는 웬일이냐? 당장 돌아가거라.
싫어요! 마을에 들어가든 말든 내 마음이에요! 나는 지지 않고 대들었어. 하지만 장승 아저씨는 안 된다며 가로막았지. 그럼 이렇게 해요. 우리 둘이 씨름을 해서 이기는 쪽 마음대로 하기로요.
뭐? <laughs> 씨름? <laughs>
주위에 서 있던 다른 장승들이 일제히 웃어댔어. 난 씨름대왕 도깨비라고. 그렇게 웃다가 큰 코 다칠걸?
나는 속으로 우쭐대며 큰 소리쳤어.
그래, 좋다. 덤벼라.
나는 장승 아저씨의 딱딱한 허리통을 잡고 힘껏 밀어붙였어. 하지만 아저씨는 꿈쩍도 하지 않았지. 다리가 점점 후들거리고 땀이 줄줄 흘러내렸어. 씨름에 열중하느라 시간이 가는 것도 잊었어. 어느새 산 너머로 푸르스름하게 아침이 밝아왔어. 해가 나오자 나는 사기 그릇으로 변했어. 햇빛이 비치는 동안에는 힘이 없어서 도깨비로 지낼 수 없거든. 어휴, 저쪽에서 사람들이 오고 있어. 주름진 할머니와 귀여운 여자아이야. 혹시라도 날 걷어차서 깨뜨리는 일은 없겠지? 그런데 여자아이가 날 보더니 할머니 몰래 집어들지 뭐야. 나는 아이 손에 들려 마을 안으로 들어갔어. 어젯밤 마을 안으로 들어가려고 그렇게 애를 써도 못 들어갔는데 <laughs> 난 정말 운이 좋은가 봐. 나는 아이를 따라 집안까지 무사히 들어왔어. 어젯밤 맛있는 냄새를 풍기던 그 음식들은 <laughs> 아직 남아있겠지? 내 머릿속은 온통 먹을 것 생각뿐이었어. 드디어 해가 지고 달이 떴어. 손이 생기고 다리가 생기자 나는 부엌을 뒤지기 시작했어. 그런데 항아리 속에서도 찬장 속에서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메밀묵은 없었어. 혹시 아궁이 속에 숨겨놓았나? 나는 아궁이 속에 손을 넣어보았지. 그때 갑자기 어떤 아줌마가 나타났어.
이 녀석! 아궁이 불을 꺼트릴 셈이냐?
어? 깜짝이야. 어이, 놀랐잖아요. 아줌마는 누구세요?
난 부엌 지킴이 조왕이다. 보아하니 어린 도깨비 같은데 썩 나가지 못해?
조왕 아줌마가 말을 마치자마자 아궁이의 불길이 확 커졌어. 놔줘요! 아이, 아저씨는 누구세요?
난 이 집의 땅을 지키는 터줏대감이다. 왜 남의 집에서 그리 소란을 떠는 게냐?
이런, 또 지킴이야? 아까처럼 혼나기 전에 얼른 도망가야겠어. 아이를 깨우려고 다가서는데 이번에는 어떤 할머니가 날 막아섰어. 여놈! 도깨비 녀석이 우리 아이에게 무슨 볼일이냐?
어이, 할머니는 또 누구세요? 난 아이를 돌보는 삼신 할매다. 와이, 어서 나가지 못해? 나쁜 병이라도 옮길라. 삼신 할머니의 손살에 나는 마루로 쫓겨났어. 메밀묵이 부엌에 없다면 온갖 물건을 모아놓는 광에 있을 것 같았거든. 그런데 광문 앞에는 큰 구렁이 한 마리가 떡하니 버티고 있었어. 너도 집 지킴이냐?
그래, 난 재산을 지키는 업신이다.
구렁이는 입을 쫙 벌리고는 혀를 날름거렸어. 급한 마음에 화장실 문을 박차고 들어갔지. 어머나, 깜짝이야! 이 새까만 녀석은 뭐야? 천장 쪽에서 누군가 벌컥 화를 내며 말했어. 어, 아줌마는 누구세요? 난 화장실 주인인 측이다. 예의 없이 문도 두드리지 않고 들어오다니. 화장실 지킴이인 측의 눈은 꼭 처녀 귀신 마냥 무서웠어. 똥통에 빠져봐야 정신을 차릴 테냐? 측은 이렇게 소리 지르며 나한테 똥 한 바가지를 퍼부었어. 나는 허겁지겁 화장실에서 뛰쳐나왔어.